시베리아 북극권에 위치한 순록의 나라 사하공화국, 일명 야쿠티아는 한반도의 14배나 되는 광활한 영토이다. 영구 동토층이 40%를 차지하고 사계절이 있고 11월에서 3월까지가 겨울인데 겨울 기온은 영하 40-50도 부근이다. 강과 호수가 수없이 많아 7, 80만 개나 된다. 철도가 없어 화물은 강수로를 따라 운송하며 가장 긴 강은 북극으로 흐르는 4,400km의 레나강이다. 식물은 189종이 번식하고 나무는 주로 낙엽송, 소나무, 자작나무, 아스펜 등이다. 광활한 초원에서 말과 순록을 자연 방목하는 목축이 발달해 육류와 낙농 제품이 풍부하고 강과 북극해에서 잡히는 생선도 많다. 옛부터 밀과 감자를 재배하지만 밀가루는 품질이 떨어져 타 지역에서 수입한단다. 야쿠티아에 대한 영상을 4회에 걸쳐 시리즈로 특집 제작해 보여드리려 합니다.
Долгани.
아야라연수.
Всем скажу, я не тая, по тебе всегда тоскую. Моя. Ты Якутия.